자, 드디어 요청. 공부할 때 요거 집중해야 돼. 요거만 좀 장악하면 나머지는 안 어려워요. 요게 이제 어떻게 됐나 하면, 자, 볼게요. 맨 위가 있고, 요쪽은 해양에 관해서 출발했습니다. 해양, 바다가 이렇게 있어요. 바다가 있고 해양 지각이 있습니다. 그 다음이 요게 바로 100km. 100km까지 요걸 부른 이름이 리소스페어입니다. 리소스페어. 이름을 다 하셔야 돼요. 요게 리소스페어 다 하고 나서 제가 줄게요. 그 다음 어디까지 가느냐 하면 250km. 자, 그 다음 410km. 요거 다 기억하셔야 돼요. 자, 그 다음 요게 670km. 오케이, 됐어요. 요 그림. 요 그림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요 청을 딱 위에 요걸 떼내갖고 지진파를 갖고 했어요. 지진파 뒤에 설명드립니다. 지진파는 S파가 있고 P파가 있어요. P파 primary, S파 secondary 이렇게 가면 돼요. 예. 또 P는 pressure, 그 다음 S는 shear, 전단력이라고 그러는데 지금 요거는 S파를 갖고 측정을 했어요. 그랬더니 이 지진파가 어떤 식으로 되었냐 하면, 자, 그렇습니다. 요쪽에서 이렇게 오더니, 잘 한번 따라 그려보세요. 요거에 이쪽 요렇게, 저런다. <clears throat> 예, 지진파 속도입니다. 속도를 plot을 해봤더니 요렇게, 그 다음 요렇게 가더니 여기서 이렇게, 이 청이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그 다음 여기서부터 살짝 요렇게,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증가를 하더니 대략 그림입니다. 이쪽에서 이렇게 계면에서 이렇게 확확 확확 바뀌어진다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오더니 이쪽 계면에서는 더 샥 이렇게 바뀌어갖고, 그래서 특히 많이 바뀝니다. 이렇게 해서 이 곡선을 알아야 돼요. 대략. 자, 이 점이 얼마냐 하면 요게 7이고 이쪽이 6이고 요점이 3, 4, 5, 6, 7. 이게 뭐냐면 킬로미터 per sec. 뭐냐면 S wave. S파, 지진파 S파를 갖고 이게 1910년, 20년, 30년 쭉 연구가 됐어요. 예, 연구가 됐 이렇게 나왔던 거예요. 명확하죠. 지진파를 갖고 했으니까는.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 지진파 연구가 먼저 있고, 이 계면에서 이렇게 이 지진파 속도가 달라진다는 말은 뭐냐 하면 물질의 밀도가 다르다는 거예요. 완전히 다른 물질이 그 phase가 달라진다는 걸 지질학자들이 감을 잡고 이어서 이제 이름을 붙인 거예요. 자, 됐죠? 이거에 먼저 발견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단단한, 근데 요걸 lithosphere라 그랬어요. 그 다음은 잡으세요. Attention. 요 층입니다. 요 층이 대략 150쯤 되잖아요. 200에서 요 250까지 요 층이 리소스피아 요 층이 뭐냐면 밀도가 1좀 떨어졌잖아요. 그래서 이게 뭐냐, 물렁물렁한 물질로 됐다는 거예요. 그래서 1% melting이 됐다는 걸 나중에 이제 알게 된 거예요. 요겁니다. 요거. 됐죠? 그래서 이걸 뭐라 하냐면 ASTH asthenosphere. 자, 빨리 됐죠? 이걸 우리나라 말로 연약층이라 그래요. 연약층. 이제 지진파로서 그렇게 알게 됐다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이게 뭐냐 하면 upper mantle. 그 다음에 이쪽이 no mantle. No mantle. 됐죠? 이렇게 이제 이게 이렇게 지진파 S파를 갖고 이제 이름 붙였다는 거예요. 그런데 이제 뭐가 중요하냐 하면, 자, 이런 거 보니까 이제 명확해졌죠? 여기에 astheno, 이게 표층이 리소스피아하고 요 사이가 1% melting. 이제 여기로 명확하죠. 그러니까 이게 슬라이딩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됐죠? 이제 안 헷갈리죠? 요게 판구조는 가장 핵심이에요. 이거 헷갈리게 계속 다 헷갈려요. 근데 보세요. 이게 100km짜리가, 그리고 요 위에 있는, 요게 이제 해양 지각 같으면 요게 두께가 있잖아요. 요게 5에서 10km. 자, 이게 100km입니다. 이게 100km. 그리고 대략 100km쯤 되죠. 이 전체가, 이어서 이 전체가 움직인다는 거예요. 그래서 누가 이제 물으면 뭐가 움직이냐고, 그게 핵심이에요. 요것은 melting 되어 있기 때문에 야들이 움직인다는 거예요. 그 지진파로서 이게 측정된다는 거예요. 예, 속도가 떨어졌다는 거예요. 그럼 다 그렇게 나왔다. 됐죠? 요 지식이 굉장히 중요해요. 그리고 또 덤으로 최근에 내가 이제 이야기했던 요게 바로 mantle zone이 되고, 요쪽에 있는 암석이 바로 beta ward SLE YITE 이름 기억해 놓으세요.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암석이 ringwoodite. 이게 감마라 그럽니다. 감마 ringwoodite. 그래서 이쪽을 부르는 이름이 mantle transition zone. 오케이, 됐죠? 요거 딱 삽입하면 돼요. 됐어요. 요거 또 기억하세요.